전자레인지 4종과 닥터브라운 스팀백을 비교 분석합니다. 매직쉐프, 월풀, 쿠잉, 린나이 제품의 특징을 살펴보세요. 각 제품의 장단점을 비교하고 스팀백 활용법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매직쉐프 레트로 전자레인지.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감각적인 디자인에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59% 할인가로 109,000원에 득템하세요. 플랫 타입으로 깔끔하고 20리터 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 4위입니다. 월풀 전자레인지 터치식 20L MWE200 모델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55% 할인된 89,000원의 주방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전자레인지를 득템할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쿠잉 전자 레트로 전자레인지로 주방 분위기를 바꿔보세요. 간편한 버튼식 다이얼 조작에 20L 넉넉한 용량까지 35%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린나이 전자레인지 RMW-T20W. 간편한 다이얼 방식으로 조작하고 20L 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 지금 바로 80,510원에 만나보세요. 주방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1위입니다. 닥터브라운 전자레인지용 스팀백. 놀라운 할인 혜택. 간편하게 전자레인지로 소독하세요. 56% 할인가로 8,700원에 만나보세요. 위생적인 육아 필수템을.